아. 아. 아! 아니, 어떤 새끼가 자꾸 날 때리지? 꼴받네? 꼴받게 하지마. 에? 어어. 개새끼가. 이리 와, 새끼야. 니 뒤졌어, 이제. 이 새끼가. 야, 이 새끼야! 이 새끼야! 아, 텔 때문에 안 보여! 아, 잠깐, 화면이 안 보여요! 지랄하지마, 진짜! 얘들아! 지랄하지마! 아, 진짜 제발, 진짜로 지랄하지마, 진짜. 야, 야, 폭탄 나온다, 폭탄 나온다, 폭탄 나온다, 폭탄 나온다, 폭탄 나온다, 폭탄 나온다, 폭탄 나온다. <laughs> 잠깐만, 씨발, 일로와, 일로와, 이 개년아. 씨발. 어이씨, 안 따라온다, 안 따라온다, 안 따라온다, 안 따라온다. 잘 싸워라, 이 loser들아. 아하하. 1대1이구만. 우리 친구 한번 잘 싸워보자고. 누가 이긴지 보자고. 안돼. 아.